입력 2019.02.0520 46원주 DB 승리남자 프로농구원 DB 가적지에서 고양 오리온을 잡고 20승고지에 올랐다. 서울 SK 와 인천 전자랜드 기분 좋은 설날 승리를 따냈다. DB는 5일 고양체육 관에서 열린 2018년 2019년 SKT5GX 프로농구 5라운드 오리 옴과 원정 경기에서 79에서 77로 이겼다. DB는 이날 경기를 포함해 하루 휴식 후 경기가 이어지는 퐁당퐁당 일정을 7경기 연속 치르고 있어. 이 기간의 연장으로 간 경기도 2경기나 있다. 그러나 체력적인 부담을 떨치고 집중력을 발휘했고 끝내 웃었다. DB 20승 21패는 이날 승리로 오리온 20승 21패 과 함께 공동 6위에 올랐다. 리온 윌리엄스가 17점 15리바운드를 기록했다. 윤호영은 4쿼터 결정적 인삼전포를 포함해 11점 8리바운드 7어시스트 4블록으로 활약했다. 유성호도 10점을 보탰다. 오리온은 데릴 멀로가 25점 13리바운드로 분전했다. 전반을 44에서 41로 근소하게 앞선 DB는 3쿼터 국내 선수들이 힘을 내며 오리온을 앞서갔다. 김태홍이 3전포 2빵을 터뜨렸. 고유성호 독과감한 돌파로 골밑 슛을 성공했다. 마커스 포스터가 허벅지 부상으로 교체되는 악재가 있었지만 국내 선수들의 활약으로 위기를 날넘겼다. 64에서 57로 리드하며 3쿼터를 마쳤다. 4쿼터 오리온이 먼로를 중심으로 DB를 추격했다. 경기 2분 남기고 먼로의 패스를 받은 김 강선 2점포를 터뜨리며 70-71까지 따라잡았다. 하지만 DB가 집중력을 발휘했다. 윤호영이 곧바로 3점 슛으로 점수차를 74에서 71로 벌리며 승기를 가져왔다. 이어진 파울 자유투 2개도 모두 성공했다. 윌리엄스가 경기 종료 32초 전 끈질긴 공격 끝에 2점을 더 추가했다. 오리온은 막판 한호빈의 3점포로 2점차까지 따라붙었다. 1.6초를 남기고 던진 김강선의 3점 1인물에 면하며 경기는 그대로 끝났다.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서울 삼성과 SK S더비에서는 SK가 8 5에서 72로 완승했다. 에런 헤인즈가 27점 15리바운드 8어시스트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펼치며 승리를 견인했다. 안영준은 19점 7리바운드 2어시스트를 보탰다. SK 12승 28패 는 이날 승리로 삼성 10승 31패 과격차를 2.5게임으로 벌렸다. 삼성은 6연패는 에 빠졌다. 유진 펠프스가 17점 15리바운드를 기록했지만 팀 패배를 막지는 못했다. 전자랜드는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안양 KGC 인삼 공사와 원정 경기에서 78에서 69로 이겼다. 찰스 로드가 골밑을 든든히 지켰다. 23점 14리바운드 3어시스트 3블록을 기록했다. 강상재 는 16.6 리바운드를 보탰다. 박찬희는 11.6 어시스트 4리바운드를 따냈다. 전자랜드 27승 13패 는 이날 승리로 4연승을 달렸다.
4.1 위울산 현대모비스를 3.5 경기차로 추격했다. KGC 인삼공 4 19승 22패 는 지난 3일 DB 전승리 기세를 잇지 못했다. 순위 도 8위에 머물렀다. 레이션 테리가 19.6 리바운드로 분전했다. 시. 오피라이츠, 한국언론 뉴스허브, 뉴시스통신사, 무단전. 재미재 배포.